자, 우리 어, 귀여운 정승우 어, 어린이가 어, 킨더에 왔어요. 우리 승우 어, 킨더 다니니까 좋아요?
네.
어, 얼만큼 좋아요?
백 개.
<gasps> 그 하늘만큼 땅만큼 좋아요?
네.
와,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잘 놀아요?
네.
음, 그렇구나. 여기 보세요. 음, 킨더에 가면은 뭐 하고 놀아요?
음, 장난감.
아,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장난감 갖고 놀아요?
네.
와, 킨더 맨날 맨날 가고 싶어요?
네.
와, 좋겠다. 우리 승우. 선생님하고, 선생님이 우리 승우를 이뻐해요?
네.
와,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잘 놀아요?
네.
음, 그렇구나. 우리 승우 킨더에서 열심히 열심히 신나게 놀고, 할아버지 보세요. <laughs> 인터뷰하다가 멍 때리면 안 됩니다. <laughs> 어, 킨더에서 신나게 놀고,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놀고, 그리고 이따가 오후에 또 만나요. 할아버지 데리러 올게요. 네, 할아버지 인터뷰 마칠게요. 빠이바이. 빠이바이. 빠이바이.